자, 각의 분모가 육, 사, 삼, 일 때라 했죠. 그죠? 이 말은 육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처럼 분모 분자가, 분모 분자가 서로 소의 형태를 취하고 있죠. 그죠? 자, 이런 구조의 각은 특수각이 됐죠. 그죠? 특수각. 자, 이렇게 특수각 구조로 간단한 문제로 반드시 기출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여기서 시간을 줄여가지고 빨리 구해야 되겠죠. 그래야 나머지 난이도 있는 문제에 시간을 배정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명확히 눈에 보이는 구조, 이런 구조를 정확하게 빨리 학습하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자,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일 때 삼각비의 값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삼각함수잖아. 삼각함수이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사분면에 걸쳐서 이 직각삼각형이죠. 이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의 변화에 의해서, 즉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되죠. 그죠? 이렇게 밑변과 높이의 변화에 의해서 부호가 이렇게 바뀌죠. 그죠? 그렇죠? 부호가 바뀌지만 서로가 합동이기 때문에, 이 직각삼각형은 서로가 합동이기 때문에 밑변과 높이의 길이는 변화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부호가 변하지만 길이는 같아. 자, 이런 내용들을 알고 싶은 학생들은 특수각일 때 빨리 구하는 법, 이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들은 이래봬도 기출 문제입니다. 이렇게 기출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빠르게, 아주 빠르게 풀고 넘어야 될 과정일 뿐입니다. 그렇죠? 자, 여기 육분의 오 파이하고 삼분의 팔 파이 있는데 분모를 보니까 특수각 냄새가 나죠. 그런데 아래 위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서로 소죠. 그래서 특수각이야. 이럴 때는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일, 사면 육분의 일 파이와 삼분의 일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부호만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육분의 오 파이 하면 이 사분면이고 삼분의 팔 파이 하면은 삼분의 육 파이 하면 한 주기를 넘어서서 나머지 일, 이, 사면, 이, 사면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사인은 이 사분의 플러스고 코사인은 이 사분의 마이너스니까 부호가 마이너스 되어서 영이 나온다고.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사분의 오 파이, 삼분의 칠 파이 서로소야. 특수각이야. 그런데 삼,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이야. 자, 서로 부호는 플러스야. 됐죠. 그죠? 자, 여기 십이 곱했다. 근데 삼분의 사 파이 역시 삼분의 일을 기준으로 해서 삼, 사분면이야. 코사인은 마이너스야. 그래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육이고, 육분의 칠 파이, 사분의 칠 파이 역시 서로 쏘죠. 특수각이죠. 자, 그래 육분의 일 파이를 기준으로 하고 사분의 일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삼, 사분이 되어서 사인은 마이너스고 탄젠트는 마이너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죠? 자, 이렇게 빨리 구하고 나머지 난이도 있는 문제에 시간을 공을 들려야 되겠죠. 그렇죠? 자, 코사인과 사인 값이 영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될 때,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될 때 각의 모습을 관찰해 봅시다. 자, 단위원에서 보면은 직각삼각형의 빗변, 빗변은 단위원의 반지름이면서 동경으로 표현할 수 있죠. 자, 빗변이 시초선에 점점 접근해. 접근한다는 말은 각이 줄어들죠. 그죠? 그래서 시초선에 붙어버리면은 각이 영 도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될 때 직각삼각형의 모습은 높이가 점점 점점 줄어들죠. 줄어들고 붙어버리는 그 순간에 직각삼각형의 모습은 잠시 사라지면서 높이가 영이 되는 상황에 도래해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사인 제로, 즉 높이는 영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밑변도 마찬가지죠. 밑변도 빗변이 시초선에 가까워질 때 점점 밑변의 길이는 오히려 커지죠. 그죠? 커지다가 일에 접근하다가 빗변이 시초선에 붙어버리는 그 순간에 잠시 직각삼각형의 모습이 사라짐과 동시에 빗변의 길이가 밑변이 되는 상황에 도래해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그때 밑변의 길이는 코사인이 영 도 될 때의 밑변의 길이는 일이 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각이 영 도가 되면은, 각이 영 도가 되면은 코사인 제로는 일이고, 즉 밑변은 일이 되고, 사인 제로는 즉 높이는 영이 된다. 이렇게 표현하죠. 자, 이 그림은 각이 점점 커질 때죠. 그죠? 각이 점점 커질 때는 직각삼각형의 모습이 변하는데 밑변과 높이가 변하고 있죠. 그죠? 변하고 있다가 각이 파이 백팔십 도가 되었을 때 빗변이 시초선에 붙게 되죠. 그죠? 자, 이렇게 시초선에 붙게 되었을 때 그때 직각삼각형의 모습이 잠시 사라지면서 밑변의 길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높이는 영이 되는 결과를 가지고 오죠. 그죠? 자, 그래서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고 사인 파이 높이는 영이다. 밑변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때 좌표니까 마이너스 일로 표현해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각이 이분의 파이 구십 도일 때는 점점 각이 커지죠. 그죠? 커질 때도 역시 삼각형의 변화가 있는데 밑변과 높이의 변화는 높이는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데 밑변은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파이 구십 도가 되었을 때 잠시 직각삼각형의 모습이 사라짐과 동시에 빗변의 길이와 높이의 길이가 같아지는, 즉 높이가 일이 되는 상황이 되죠. 그죠? 자, 밑변도 역시 그때 상황은 밑변의 길이가 영이 되는 상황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밑변은 영이 되고 높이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죠. 또 이 그림은 각이 이분의 삼 파이로 갈 때야. 역시 마찬가지로 밑변과 높이의 변화가 있으면서 이 순간에 도래할 때는 직각삼각형의 모습이 잠시 사라지면서 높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높이는 자, 좌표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직각삼각형의 밑변은 점점점 줄어들죠. 그래서 영이 된단 말이야. 자, 이렇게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에서는 밑변은 영이 되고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에서 높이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코사인 이분의 칠 파이가 나왔을 때 그때 주기가 이분의 사 파이죠. 그죠? 자, 이분의 사 파이 주기를 뛰어넘고 다시 시작하면은 이분의 삼 파이가 되죠. 자, 이분의 삼 파이는 영이 된다는 거. 이 그림을 머릿속에 구조적으로 이해하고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도록 해야 되죠. 자, 사인 이분의 구 파이는 역시 주기를 뛰어넘으면은 사인 이분의 일 파이가 되어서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이 문제를 처음 접했을 때 어렵게 보이죠. 그죠? 문자가 나와 있고 집합 기호가 나와 있고 또 사점이라니까 어렵게 보이는데 이 문제도 특수각 문제입니다. 자, 분모가 육이죠. 그죠? 자, 육이 되고 A는, A는 주사위를 던져서 눈의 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그래서 특수각 냄새가 바로 나죠. 그죠? 자, 그래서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라 했는데 이때 여섯 개니까 대입하면 되죠. 그죠? 육분의 일 파이하고 육분의 이 파이인데 삼분의 일 파이와 같죠. 육분의 삼 파이, 이분의 일 파이와 같죠. 육분의 사, 삼분의 이 파이와 같죠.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육 파이, 파이죠. 그죠? 자, 이렇게 여섯 개야. 여섯 개의 값이 어떤 값이 나오느냐. 이 말이 특수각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그죠? 자, 삼분의 일 파이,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죠? 자, 그리고 삼분의 이 파이는 이, 사, 오면 또 육분의 오 파이는 이, 사, 오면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그렇죠? 바로 특수각 바로 나오잖아. 그런데 이분의 일 파이는 사인 이분의 일 파이는 또 일이고 사인 파이는 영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값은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루트 삼하고 일하고 영 이렇죠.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집합에서는 원소는 한 개로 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집합은 개수는 네 개가 된다. 원소의 개수는 네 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특수각의 구조를 알면 쉽게 빨리 구할 수 있겠죠.